Lacrimavimusque, sed ne monus consolatur aureum cui irascebaris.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나오는 곳이군. 자, 한번 가보자.
어? 뭐지?
야, 별똥별이 떨어진 곳에 이런 건물이 있다고? 일단 뛰어내리시고. 와우. 노크론? 노크론? 어, 신기하다. 이건 또 뭐야? 와, 슬라임 뭘 만든다잉? 아, 그냥 가자. 괜히 싸우다가 자빠질 것 같아. 노크론. 이게 끝일 리는 없을 거고. 그렇지. 어, 놀래라. 어? 야, 저거 녹스의 승리 아니야? 그때 제가 아닙니다요. 그때 제가 맞습니다. 너무 약합니다. 저는 저는 버러지예요. 어우씨. 자, 한번 싸워보자. 뭐야? 어, 뭐야? 어? 화신의 물방울? 어! 워른은 내 거야. 와!
호호! 어, 근데 야, 되게 어이가 없네. 물방울 유생을 두 개나 더 줬어? 워호! 일단 화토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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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럴 자격 없다고? 웃기지 마. 난 여기서 반드시 쉴 거야. <laughs> 개새끼야. <laughs> 어? 방금 축복이 닿았는데? 요호! 야, 씨, 멋있다. 아따, 멋있다, 진짜. 크, 이게 바로 프롬의 감성인가요? 아, 뭐야? 야, 늑대! 야, 이 새끼는 또 왜 나와? 야, 무슨 필드 보스몹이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오는 거야? 어... 밤의 성역? 은 물방울? 저거 뭐야? 어, 괜히 씹이야. 어, 어, 나 미간에 제대로 박혔어. <laughs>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일단 떨어져 보자. 왕이 있다? 아, 막다른 길인가? 아, 일단 봉인 해제. 귀중한 아이템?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화신의 물방울 뼈가루? 아, 이걸 이렇게 얻는구나.
물방울 중에서 제일 개사기 중에 하나라는 그 물방울의 뼈가루. 너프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하는 그 전설의 물방울을 말하는 건가?
좋아. 아무튼 이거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고 지금은 계속 갈 길 갑시다.
별의 물방울. What the fuck?
이것을 열 운명이 아니다? 운명? 이 갑자기 왜 운명 드립을 치고 난리지? 운명 같은 소리 하네. 야, 빨리 내놔. 시프라 수도교?
하따 아름답다. 마리카의 쇠기가 있네. 아, 왜 보스야. 딱 봐도. 영웅의 가고일. 망했다. 한 놈 더 있구만. 빨리 깨야겠군. 아하, 까비. 얘 하나 처치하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쉽구만. 같이 가자. 약해, 약해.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약해.
<laughs> 와우. 아이고, 독 걸렸어. 아, 독 걸린다, 독 걸린다. <laughs> 한 방이라고?
아, 먹고 있는데 빼가고, 새끼야. 아, 나 진짜. 아, 개빡치네, 진짜. 아, 독 빨거, 진짜. 아, 존나 하기 싫다, 씨꺼, 진짜. 아, 씨, 새끼들, 진짜. 아, 아, 독만 안 뿌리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 독, 진짜. 아, 씨, 새끼들아. 독 좀 그만 뿌려라. 아, 아, 개새끼들. 아, 귀여운 씨새끼들, 진짜. 만한 새끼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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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야. 한 놈 앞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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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빌어먹을 독 진짜. 아하, 타이밍. 아. 어? 좋았어.
가능한가? 가능한가? 가능하다. 끝났다, 이 개새끼야. 쓰레기 새끼들. 아, 역겨운 새끼들 진짜. 내가 해냈어. 내가 이겼어. 아, 진짜 개 쓰레기들. 이걸 어떻게 이기나 했었는데. 해냈다. 잘했어, 잘했어. 어어어어어? 아니, 이렇게 죽어? 이게 다 연결되어 있구만. 에인세르강, 시프라강.